마블에 도전장을 내민 DC 코믹스의 회심작 저스티스 리그 출격합니다. 정의의 수호자인 슈퍼맨의 사망 후 무시무시한 빌런 스테픈울프가 파라데몬 군대를 일으켜 지구를 침공합니다. 그가 노리는 것은 마더박스, 시간, 공간, 에너지, 중력을 통제하는 에너지 응집체인데요. 행성 하나쯤은 거뜬히 멸망시킬 수 있는 힘입니다. 한편 슈퍼맨의 희생에 마음이 움직인 브루스 웨인, 배트맨은 스테픈울프에 맞서 인류를 지키기로 합니다. 첫 동료인 원더우먼, 다이애나 프린스를 만나고요. 초인적인 능력을 갖춘 후보들을 물색합니다.
That's the opposite of what the saying is.
이어서 아쿠아맨, 사이보그, 플래시를 찾아 5인조 저스티스 리그를 결성합니다.
It's not a saying. You ever heard that? Save it.
지구의 운명을 쥔 마더박스를 지켜내기 위해 저스티스 리그가 탄생했다는 설정인데요.
Like all the others.
이번 저스티스 리그는 기존 DC 히어로물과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Any of you are there? Do you really think that
감성 넘치는 오프닝부터 캐릭터 간의 유머러스한 케미까지 전편의 심각한 분위기를 많이 줄였어요.
That's rude.
저스티스 리그의 리더로 급부상한 원더우먼.
We do this together.
오구오구 내 새끼 <laughs> 하는 엄마 리더십이 10분 발휘돼서 반항기 소년 같은 4명의 히어로들을 하나로 단결시킵니다. 또 팀워크와 대인관계에 눈뜨기 시작한 배트맨이 새로웠는데요.
were exploding wind-up penguins?
슈퍼맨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 그리움이 아마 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집사인 알프레드 눈에는 원더우먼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 척하니까 귀여워서 두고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DC 팬들이 눈 빠져라 기다렸던 화제의 신캐릭터. 전편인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떡밥이 뿌려졌던 아쿠아맨, 플래시, 사이보그가 등장합니다. 가장 매력적인 신캐릭터는 아마도 제이슨 모모아의 아쿠아맨. 물을 지배하는 바다의 후계자입니다. 출생의 비밀로 아이슬란드의 바다와 육지를 떠돌며 고독을 씹는 상남자 캐릭터입니다. 마을에 기근이 닥치면 물고기를 가져다 놓는 바람의 산타 같은 존재인데요. 츤데레끼가 다분해서 배트맨 그리고 원더우먼과의 케미가 훌륭합니다.
You really are out of your mind.
주무기는 트라이덴트. 두 번째 인기 신캐릭터는 바로 플래시. 스파이더맨보다 가난한 슈퍼히어로 바로 여기 있었네요. 구직난 그리고 생활고에도 기죽지 않고 방실방실 쫄랑쫄랑. 물리학 연구를 즐기면서 직접 만든 플래시 수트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신캐릭터 사이보그, 빅터 스톤이 연기했고요.
Let's do it.
딱 과묵한 미식축구 스타 이미지인데요.
Alone. You ever heard that?
앳된 얼굴에 다부진 체격 그리고 우수에 찬 카리스마가 압권입니다.
The head of Star Labs was taken as well.
여러모로 CG도 한몫한 것 같은데 세상의 모든 컴퓨터와 전산정보에 접속할 수 있는 반인 반기계 캐릭터입니다.
Thanks, Alfred. But I'll take it from here.
플래시 또래의 소년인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엄마가 없어서 원더우먼의 부드러운 리더십에 마음을 여는 소년입니다.
Reported all the sightings.
능력이 아직 각성 중이기 때문에 캐릭터 설정이 좀 약한데 앞으로의 활약 기대합니다.
네, DC의 확장 유니버스 프로젝트 저스티스 리그. 전체적으로 모든 캐릭터에 인간과의 고리를 강조했다는 점에서 마블과 확실히 차별점을 둔 작품입니다. 인간들은 슈퍼맨이 얼마나 인간적인 존재였는지를 깨닫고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전편의 우울함이 싹 걷히는 느낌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또 만나요.